안녕하세요. 아침의 광장 송현주입니다. 교육부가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제도 개편 시안을 발표했습니다. 육 년 만에 수능과 내신 평가 방법을 바꾸게 되는데요. 정부는 사교육 업체들이 먼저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다며 거짓, 과대 광고 단속에 나섰습니다. 오늘 인터뷰에서 개편 시안의 내용 자세히 분석해보고요. 키워드로 보는 지역 정치권 소식도 전해드립니다. 시월 십팔일 수요일 아침의 광장, 오늘도 시사 비타민 알차게 챙겨드립니다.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알아보죠. 서유리 리포터.
네, 먼저 고속도로 상황입니다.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 김천 휴게소 부근 백구십오 점 이 킬로미터 지점부터 동김천 나들목 백구십일 점 팔 킬로미터 지점 이, 삼 차로에서 포장 보수 작업하고 있습니다. 중앙고속도로 춘천 방향은 다부터널 백이십오 킬로미터 지점부터 일 킬로미터 구간 정체되고요. 중부내륙지선 창원대구 양방향 서대구 영업소부터 성서 나들목까지 제속도 못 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내도로 살펴봅니다. 대학로 복현오거리에서 경대 서문 삼거리 방향 경대 서문 삼거리 신호 두 번 받고 지나고요. 국채보상로 서구청에서 신평리 네거리 방향도 신평리 네거리 신호 두 번 생각하셔야겠습니다. 달구벌대로는 범어네거리에서 만촌네거리 구간 양방향 서행하고 있고요. 범안로 광계삼거리에서 범물네거리까지 꽉 막힌 흐름 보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북서쪽에서 찬 공기 유입되면서 오늘 아침 최저기온 대부분 지역에서 어제보다 일에서 삼 도가량 낮습니다. 대구는 육 점 구 도, 포항 일 점 육 도로 출발했는데요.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체감 온도 낮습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입고 벗기 좋은 겉옷 하나 챙겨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은 이십에서 이십오 도 분포 보이고요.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 십오 도에서 이십 도까지 나타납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십 점 오 도, 습도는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서유리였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명쾌하고 날카롭게 대구 경북의 오늘을 보는 케이비에스 대구 아침의 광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구 경북의 조간 브리핑으로 이어갑니다. 오늘 아침 뉴스 영남일보 민경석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첫 소식 보겠습니다.
네, 대구시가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과 케이투 이전터 개발 사업성이 충분한 것으로 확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대구시는 어제 대구도시개발공사가 한 대형 회계법인을 통해 이들 개발 사업에 대한 사업성, 사업성 분석 용역을 의뢰한 결과 이렇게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네.
분석 결과 순현재 가치는 최대 이조 오천억 원이라고 하고요. 내부 수익률은 최대 십이 점 삼 퍼센트로 사업성 충분으로 결론 났습니다. 사업의 가치를 나타내는 척도인 순현재 가치가 영보다 크면 타당성이 있는 것이고 내부 수익률은 투자 비용과 투자 예상 수익이 같아져 투자의 현재 가치가 영이 되는 수익률입니다.
네. 자, 사업을 그러면 어떻게 좀 속도감 있게 추진할지 구체적인 방안도 제시가 됐나요?
네, 대구시는 특수목적법인 즉 에스피씨가 컨소시엄을 구성해 공구분할, 동시착공 등을 통해 사업기간을 단축을 현실화하겠다고도 했는데요.
네.
사업성을 보강하는 방안으로는 케이투 이전 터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 개발, 사업기간 단축, 시민펀드 재원 활용을 제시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금융비용이 사조 천억 원 절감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요 사업성 보강 내역, 보강 내역 중 케이투 주변 지역 개발은 개발 제한 구역을 사업 대행자가 자연 녹지로 수용하고 이후 선개발 후분양을 추진하는데 주거용지부터 산업, 산업, 상업용지로 단계적으로 개발하는 방안입니다.
네, 그렇군요. 대구시가 이렇게 사업성 분석 결과를 좀 신속하게 발표한 배경에는 또 어떤 요인이 있을까요?
네, 대구시가 사업성 분석 결과를 신속하게 발표한 건 원만한 에스피씨 구성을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지난 십육 일 이한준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은 국정감사에서 재무적 손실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참여가 상당히 어렵다고 답변했는데요.
네.
에스피씨의 공공기관이 참여하길 원하는 대구시 입장에선 엘에이치의 참여가 중요한 열쇠로 꼽힙니다. 이에 대구시는 신공항 건설과 후적지 개발을 맡을 특수목적법인을 구성할 때 이른바 메이저 기업이 그랜드 컨소시엄을 구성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후 공구분할과 동시착공 등의 종합사업관리를 비롯한 패스트트랙을 활용해 통상적인 과정보다 공기를 일 년 이상 단축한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네, 이 신공항 건설 과정이 정말 쉽지 않아 보입니다만 대구 경북에 너무 중요한 사업이니까요. 꼭 성공적으로 해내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소식 보죠.
네, 이른바 깡통 전세로 사십육억 원을 떼먹은 오십 대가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대구 남부경찰서는 임차인 서른 명으로부터 보증금을 가로챈 혐의로 전세 사기 피의자 오십 대 A씨를 구속 상태로 검찰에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공범과 공인중개사 등 네 명은 불구속 송치됐는데요. 경찰에 따르면 A씨는 돈을 들이지 않고 임차인의 전세보증금으로 다른 부동산을 사는 이른바 무자본 갭 투자 수법으로 대구 일대에서 빌라 다섯 곳을 사들였고 받은 보증금으로 대출이자와 세금, 생활비를 돌려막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A씨는 임차인들에게 선순위 보증금을 허위로 알려줬고 확인을 요청한 임차인과는 계약하지 않는 등 치밀한 범행을 벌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대구에서도 지금 전세 사기 특별 단속하고 있죠.
네, 대구경찰청이 지난해 칠월부터 올해 구월까지 십사 개월 동안 전세 사기 특별단속을 진행한 결과 총 이백십칠 명을 송치했는데요. 이 중 열여섯 명은 구속이 됐습니다. 불법 행위를 유형별로 살펴보면 불법 중개 감정이 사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백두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 허위 보증보험이 일흔, 일흔두 명, 권리관계 허위구지가 스무 명이었습니다.
네.
경찰은 연말까지 특별단속을 강도 높게 추진할 방침입니다.
네, 정말 임차인들이 눈물을 흘리는 일 더 이상 없어야 할 텐데 연말까지 특별 단속한다고 하니까 이런 계속되는 단속에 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네, 대구에도 귤이 난다고 합니다. 대체로 귤 하면 제주도를 떠올리는데요. 기후변화로 이제 대구에서도 귤을 재배하는 농가가 나타난 겁니다. 어제 대구시의회 경제환경위원회는 동구 둔산동의 귤 재배 농가를 방문해 기후변화 대응 작물의 성공 가능성을 살펴봤다고 합니다. 최근 기후변화가 가속화하면서 감귤류 주산지도 북상 중인데요. 이에 따라 대구시 농업기술센터는 이천십구 년부터 기후변화에 대응한 아열대 작물 도입 사업을 시행해 감귤, 천혜향, 레몬 등의 과수를 도입했습니다.
네, 근데 아직은 뭐 대구에서 귤을 재배하는 농가가 많지는 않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대구는 도입 초기 단계로 여섯 개 농가에서 일 점 육 헥타르의 면적에 재배 중입니다. 올해 제주도를 제외한 내륙 지방에서도 천백육십여 농가 삼백십일 헥타르 면적에서 감귤이 재배 중인데요. 이는 지난 이천십구 년에 비해 사십일 점 삼 퍼센트 늘어난 면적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 영남일보 민경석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구 달서구에서 등산 장비 전문점을 이 대째 운영하고 있는 이 대 사장 김길재입니다. 대구 팔공산에서 산상 결혼식을 한 부모님 슬하에서 자라다 보니까 네 살 때부터 한라산 오르고 자연스럽게 산을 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칠십팔 년도부터 해서 등산 장비점을 운영하시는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뭐 어찌 보면 산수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소위 어르신들이 모임이나 산악회를 통해서 산을 접하셨다면 코로나 이후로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도 뭐 백 대 명산, 백패킹 등 산을 찾는 목적들이 다양해지면서 젊은 분들도 많이 찾고 계십니다. 산이 도보길하고 다르게 울퉁불퉁한 길을 걷다 보니까 다른 모든 걸 제외하더라도 등산화는 꼭 구매하시고 산에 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앞산 정도, 팔공산 정도만 올라가셔도 기온이 십 도 이상 차이 나서 보온 자켓은 필수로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등산 장비 기능들을 에스엔에스에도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이 장비들은 요렇게 해야지 더 따뜻하고 요렇게 해야지 발도 안 아프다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에스엔에스를 열심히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시월 중순부터는 밀양 간월산, 창녕 화왕산 등을 방문하시면 황금색의 억새의 밭을 볼 수 있고요. 시월 말경부터는 뭐 팔공산, 가야산 등에서 붉은 단풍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가을산의 정취를 만끽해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제가 추천해드리는 곳 방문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의 다양한 삶의 모습과 그들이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듣는 인터뷰입니다. 정부가 최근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안을 발표하자 여러 이해 당사자들이 유불리를 따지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공정한 입시를 위한 개편이라고 하는데 우려가 나오는 이유는 뭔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의 구본창 정책대안연구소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대입제도 개편안이 이제 발표가 됐는데요. 이게 현재 몇 학년부터 적용이 되는 건가요?
네, 이공이 개정교육과정이 개정이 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고등학생들에게 고교학점제가 전면 도입됩니다.
네.
그래서, 어, 이천이십오 년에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는 현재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부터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당장 중학생, 초등학생 학부모님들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 개편안의 핵심 방향과 내용부터 한번 짚어보죠.
일단 수능과 고교 내신에 대한 개편 시안을 내놓았는데요.
네.
일단 수능과 관련해서는, 어, 기존 상대평가하고, 어, 성적 제공 방식을 유지하고 오지선다형 객관식 출제도, 어, 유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간에는 선택 과목이 있으면서 이게 상대평가 표준점수화 되면서 여러 가지 왜곡 현상이 일어난 부분들이 있었는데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선택 과목 체제를 좀 폐지하고 통합형 과목 체제로 개편한다.
네네.
그리고, 어, 사회와 과학은, 어, 공통 과목 부분에서, 어, 공통 과목으로 출제한다. 그리고 이것은 확정은 아니고 뭐 여-, 여전히 모두가 시안이긴 하지만 좀 신설을 도입 검토를 하고 있는 것은, 어, 이 그 오 교시 제이외국어 한문을 선택하는 선택 과목 대 심화수학을 넣을 건지 말 건지를 검토하겠다라고 했는데, 여기 심화수학이 지금 이제 미적분 투와 기하를 한 과목으로 만들어서 보겠다라는 거고요.
네. 네.
고교 내신은 사실 이전에 고교학점제형 고교 내신은 고일은 구 등급 상대평가를 하고 이, 삼 학년은 어, 절대평가를 하겠다라는 안을 먼저 내놓은 적이 있었는데, 이것을 좀 전면 수정해서 어, 전학년 오 등급 상대평가를 하겠다라고 발표한 것이 좀 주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동안 내신이나 수능이 일 등급에서 구 등급까지 서열이 좀 확실하게 드러나는 평가 방식으로 유지가 돼 왔는데 이게 좀 간소화되는 그런 어, 개편안인 것 같습니다. 내신과 수능, 입시의 양쪽 모두 상대평가는 남아있는데 이게 고교 학점제와는 맞지 않는 수능이다 이런 비판이 나오거든요.
네네네. 일단 이제 고교학점제의 취지를 잠깐 말씀드리면, 이제 학령 인구가 줄어들고 또 미래 사회의 요구에 맞춰서 학생들이 진로와 적성에 따라 고등학교에서 자신이 원하는 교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확대해주는 어, 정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어떤 점을. 예. 네.
그래서 일 학년 때는 고등학교 때 필수적으로 배워야 될 내용들을 공통적으로 배우고, 이 학년과 삼 학년에는 어, 자신의 진로의 적성에 따라서 혹은 일 학년 때 공통 과목을 배우면서 흥미를 느꼈던 교과를 심화적으로 선택하는 그런 체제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공통 과목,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융합 선택 과목으로 어, 과목들이 편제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래서 이, 삼 학년 때 자신의 적성에 따라서 교과목을 선택하려면 어, 이 절대평가가 필수적입니다.
그렇겠네요.
왜냐하면 에, 옆 친구, 그러니까 성적이 높은 학생들이 많이 있다든지 혹은 어, 학생 수가 많다든지 이런 과목을 어, 선택하는 등 어, 상대평가 등급이 대입에서 반영되기 때문에 대입에서 유불리를 따져서 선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그런 학생들의 선택 유불리, 또 수능에 나오지 않는 과목들은 그냥 자버리거나 아니면 수능에 나오는 과목을 해당 교과목 시간에 공부하는 양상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과연 내신과 수능의 상대평가를 유지하면서 어, 고교학점제를 통해서 진로와 적성에 맞는 선택을 하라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닌가, 이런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근데 교육부는 또 이 선택 과목에 대해서도 교육적으로 올바르지도 공정하지도 않기 때문에 폐지한다 이렇게 배경을 설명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또 이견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사실은 그간의 선택 과목 왜곡 현상이 나타나는 것, 즉 이제 표준 점수를 반영하기 때문에 이 그 과목의 난이도에 따라서 표준 점수가 달라집니다.
네네.
그래서 현행은 어, 사회탐구의 어, 아홉 과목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고 또 과학도 물화생지 원토 여덟 과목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따른 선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과목이 표준 점수가 높을 것인가를 예상해서 치르거나 어떤 과목이 수능 대비하기에 용이한가를 따져서 유불리를 따지는 철저한 전략에 의해서 선택을 해왔는데 이게 복불복이죠.
네. 네네.
왜냐하면 어떤 과목이 표준 점수가 낮게 나타나, 높게 나타날지 어떤 경향성이 나타날지 누구도 예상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기존의 어, 경향을 보고 학생들이 유불리를 따져서 선택하는 측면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한다라는 측면에서는 다소 긍정적인 면들도 있지만 사실 이런 선택 과목 왜곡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어, 이 과도한 상대평가, 즉 표준 점수를 매기는 과도한 상대평가가 야기한 어, 부작용이라고 보는 것이 더 온당해 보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막으려면 어, 절대평가로 전환하는 선택 과목이 있는 어, 응시 영역들은 절대평가로 전환하는 것이 필요한데 어, 그렇지 않고 그냥 선택 과목제는 폐지하고 통합으로 본다.
네네.
이 부분들은 다소 어, 무리수가 있지 않나 이런 평가들이 있고요.
네.
또 입시 대입에서 대입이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유불리를 굉장히 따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변별력 시비라든지 또 어, 인문계와 이공계 중에 누가 더 유불리가 나타나느냐라든지 이런 어, 문제 제기들이 되면서 상당히 좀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뭐 그래서 이번 개편안은 사실 문과에 유리한 뭐 개편안이다 이런 얘기들도 하시던데 이번 개편 시안을 두고 또 문이과 통합 수능의 취지를 살렸다 이런 평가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면을 한번 짚어보자면 어떤 점을 꼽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그 이번 개편안에서 내신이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등급 구간이 좀 어,
네네. 넓어졌죠.
줄어드는, 네, 넓어지면서 등급 숫자 자체는 좀 줄어드는, 감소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다소나마 어, 학생들의 경쟁 압력이 줄어드는 것이 아닌가라는 평가들도 있지만, 물론 다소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여전히 상대평가가 주는 경쟁 압력은 존재한다라는 좀 양립된 부분들이 있고요.
네. 줄어들었고. 네. 네.
또 하나는 어, 문이과 통합수능 취지를 일부분 살리는 측면이 있습니다.
네.
과거에는 이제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탐의 아홉 과목, 과탐의 여덟 과목 중에 사탐을 두 개 선택하거나 과탐을 두 개 선택하거나 사과탐 중 하나를 선택하거나 하는 이런 세 가지 옵션이 있었고, 또 국어와 수학에서도 어, 선택 과목들이 있어서 어, 이게 문과 학생들에게 유리하냐, 이과 학생들에게 유리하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어, 혼란들이 있고 또 불공정한 요소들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해결한다라는 측면, 측면에서는 어, 다소 긍정적인 면이 있지만 이번 개편안 발표는 사실 어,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시가 새로운 교육과정이 도입되어서 치르는 첫 번째 입시이기 때문에 어, 법률에 의해 사 년 예고제로 교, 바뀐 교육과정에 맞는 대입 개편안을 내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거든요.
예예. 음. 네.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바뀐 교육과정인 고교학점제 운영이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은가가 가장 중요한 목적과 취지가 될 텐데, 그런 면에서 이번, 이번 이제 개편 시안이기 때문에 좀, 어, 개선의 여지가 상당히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구 얘기를 좀 하면 사실 좀 수성구 쏠림이 있었어요.
네네.
그동안 수시 모집에서 이제 내신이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비수성구를 선택한 학생들도 많았고 만일에 개편 시안 그대로 간다면 어떻게 좀 예상을 할 수 있을까요?
네네. 사실 이제 정부가 대학 입학 전형이 어떻게 될 것이다라는 가이드라인들도 어, 제시를 했어야, 다, 했어야 한다라고 보는데 이번 수능과 내신이 어떻게 될 것인가만 발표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예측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어, 소위 말하는 교육 과열지구, 뭐 대구 같으면 수성, 서울 같으면 강남구 같은 뭐 사교육 과열지구, 과, 교육 과열지구라도 부를 수 있겠지만 뭐 그런 지역이라든지 특목자 사고가 어, 내신이 불리했었는데 어, 내신 구간이 넓어지면서 인기가 다시 회복되는 것 아닌가라는 전망, 또 특목자 사고의 수능 성적이 좀 높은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더 선호할 것이다라는 전망, 이런 부분들이 어, 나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음. 리 넓어지니까? 음. 네.
근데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제 어, 이런 지역 학교나 특목자 사고의 교육과정이 수능 대비하기 위해 훨씬 최적화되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어, 이 특목자 사고에 다니는 학생이나 교육과열지구에 다, 거주하는 학, 지역의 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은 사실 사교육이나 개인의 노력을 통해서 수능 성적을 더 잘 낸다라고 보는 것이 현실적이거든요.
네. 네.
지금도 어, 특목자 사고에서 내신이 안 나오면 어, 일반고로 전학 가는 사례가 상당합니다. 왜냐하면 학비도 두세 배에 수능도 어, 사교육을 통해서 어, 사교육비를 많이 써야 된다, 이런 상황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일반고로 전학 가서 어, 등록금은 지금 이제 무상등, 고교 무상등록금이기 때문에 등록금 안 내면서 사교육비를 더 태우겠다, 이런 선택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네. 네. 네. 그쵸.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여쭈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지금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네네.
<laughs> 소장님 마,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사실 어떤 대입제도 개편안이 나와도 유불리는 존재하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좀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게 맞다고 보시는지 간략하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네. 일단은 이제 절대평가로 전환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고요.
예.
왜냐하면 학생들의 뭐 건강권이라든지 또 수면권이라든지 여러 가지 행복권을 생각해 보면 어, 이런 측면들이 지나치게 간과되고 있다.
네네. 네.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제 어, 네 명 중 한 명이 어, 학업 스트레스로 자해와 자살을 떠올린 적이 있다라는 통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런 좀 절대평가로 전환하고 경쟁 압력을 낮추는 방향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네. 아유. 네. 예예. 네네. 아, 예.
그간 학교의 평가의 신뢰도는 좀 낮고 국가에서 치르는 수능시험 뭐 킬러 문항이니 초고난도 문항이니 학교에서 대비가 불가능한 수준으로 나오는 폐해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학교의 평가는 국가가 수준과 질을 좀 담보하는 시스템을 갖춰서 국민 신뢰를 회복하고 수능은 학교 교육과정의 형식과 범위와 수준을 준수하도록 하는 이런 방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에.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구본창 정책대안연구소장이었습니다. 네, 키워드로 보는 지역 정치권 소식 매일신문 김병훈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번째 키워드 뭔가요?
<clears throat> 네, 김기현 이 기와 티케이 정치권입니다. 국민의힘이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참패하자 지도부를 개편했는데요. 이른바 김기현 이 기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티케이 정치권도 상당 부분 영향을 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김기현 이기로 티케이 정치권에 어떤 변화가 생겼죠?
네, 국민의힘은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참패로 임명직 당직자 전원이 사퇴했습니다.
네.
이에 따라 대구 지역 초선의 강대식 지명직 최고위원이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반대로 경북 지역 재선의 이만희 의원은 신임 사무총장이 임명됐는데요. 사무총장은 총선 공천, 공천 실무를 총괄하는 요직 중의 요직입니다. 김기현 이 기 체제 개편으로 두 사람의 희비가 엇갈린 셈입니다.
그런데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 불똥이 티케이 정치권으로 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국민의힘 안팎에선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의 책임을 티케이 정치권에 전가하는 모습이 감지되는데요. 티케이 정치권을 향해 이선 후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제기됩니다. 나아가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며 내년 총선에서 티케이 물갈이의 필요성까지 주장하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이 대구 경북 중심의 정당이라는 이미지가 강한 탓에 이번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패배했다는 논리입니다.
네, 지역 정치권에서는 좀 반발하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대구 경북 정치권에서는 서울에서 뺨 맞고 티케이에 눈을 기고 있다고 강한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당이 위기에 봉착했을 때 항상 텃밭인 대구 경북을 인적 쇄신의 희생양으로 삼았다는 건데요. 특히 국민의힘에 대한 민심 위반은 윤핵관 등 이른바 친윤계 핵심에게 최종 책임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대구 경북 국회의원들은 윤핵관 논란에서 자유로울 뿐더러 친윤계 핵심으로도 분류된 적이 없는데 왜 책임을 자신들에게 전가하느냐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기현 대표는 울산 지역 사선입니다. 윤핵관 사인방인 권성동, 장제원, 윤한홍, 이철규 의원은 강원과 부산, 경남 지역 의원입니다. 친윤계 핵심으로 불린 박성민, 박수영, 배현진 의원 역시 각각 울산, 부산, 서울 등을 지역구로 두고 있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키워드는 뭔가요?
네, 중진 실종 사태입니다. 전국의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 선수를 전수조사했더니 삼 선 이상 중진 비율이 대구 경북에서 가장 낮았습니다. 티케이 정치권을 대상으로 한 물갈이 공천이 잇따라 벌어졌기 때문인데요. 초선과 재선 위주의 구성으로는 지역 정치권의 체질이 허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네. 대구 경북 삼 선 이상 중진 의원 비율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많이 낮은 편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이십일 대 국회 티케이 정치권에서 국민의힘 소속 삼 선 이상은 전체 스물다섯 명 중 세 명입니다. 비율로 십이 퍼센트인 건데요. 반면 같은 영남권인 부산, 울산, 경남은 전체 서른세 명 중 열세 명에 달합니다. 비율로는 삼십구 퍼센트인데요.
네.
국민의힘 험지로 통하는 수도권에서도 삼 선 이상은 전체 열일곱 명 중 여섯 명으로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 밖에 충청은 전체 아홉 명 중 여섯 명으로 육십육 퍼센트, 강원은 전체 여섯 명 중 두 명으로 삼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삼 선 이상 비율이 최소 삼십 퍼센트를 넘는 데 반해 대구 경북만 십 퍼센트를 조금 넘겼습니다.
그러면 안정적인 초재선과 중진의 비율은 어떻게 보나요?
네, 초재선 대 삼 선 이상 비율이 이 대 일일 때 초선의 패기와 중진의 관록이 어우러진다고 평가합니다. 실제로 강원은 이 대 일, 부산, 울산, 경남은 일 점 오 대 일, 수도권 일 점 팔 대 일 등 대체로 이 같은 황금비를 따르는데요. 그런데 대구 경북만 칠 점 삼 대 일로 큰 격차가 발생합니다. 초재선 의원 일곱 명의 삼 선 이상은 한 명꼴이라는 건데요. 정치권에선 이같이 극단적인 구조가 물갈이 공천이 반복된 탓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네. 근데 사실 또 지역에 도움이 되는 좋은 물갈이가 필요하다 이런 요구도 있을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새 피를 수혈하기 위한 현역 의원 교체는 반드시 필요하되 선수별 균형 있는 분포를 염두에 두고 혁신 공천을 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지역민의 의사와 상관없는 일방적인 현역 의원 교체가 아니라 옥석을 가린 좋은 물갈이를 해야 한다는 건데요. 내년 총선으로 출범할 이십이 대 국회에서 지역 정치권이 선수별로 균형 있는 분포를 보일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네. 키워드로 보는 지역 정치권 소식 매일신문 김병훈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맑다가 밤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아, 낮 기온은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고 한낮에는 활동하기 좋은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시월 십팔일 아침의 광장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